20번째 클래스 홀딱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홀라를 1597까지 키웠거든요.
그러면 지금 홀라에서는 직각이 어떤 게 있어요?
축복의 오라 각인하고요.
네.
심판자 각인이 있는데 저는 둘 다 채용을 하고 있는 편이죠. 예.
그러면은 지금 추고 이야기 좀 듣고 싶은데 추고에 대한 장점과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딜과 힐이 동시에 된다라는 장점이 있죠. 각성기를 키면은 추고를 한 번 더 킬 수 있고, 그리고 아덴 수량이 바드에 비해서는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와우.
홀라 자체에 대한 부분은 워낙 슈사다 보니까 단단하죠. 중갑을 굳이 채용을 안 하더라도 단단해요.
그러면은 심판은 어떨까요? 심판도 설명이 가능하세요?
심판자 각인이 뭐냐면 파란색 딜 스킬을 쓰더라도 게이지를 채워주는 각인이거든요. 그런 심판자 각인을 채용하면서 약간 좀 게이지 수급 면에서는 도움을 주고 싶어서 그렇게 심판자 각인을 했고요.
네네.
보통은 심판자 각인은 딜 각인으로 사용을 하는 편이죠.
자, 그러면은 최후의 한마디가 있다면은?
아브 하드 5, 6 정도 가면은 홀라분들이 정말 본캐로 키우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나마 좀 바드분들은 많은데 홀라도 단단하고 아바타에 폈을 때는 조금 그렇긴 한데 괜찮거든요. 고렙 홀라분들도 많이 만나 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장점이라 하면은 아무래도 서폿이라는 점이죠. 딜각인을 채용하면 딜러, 서폿 각인을 채용하면 서폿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홀리나이트의 최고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운터 중에 사거리가 제일 긴 카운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카운터가 거의 뭐 1tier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쵸.
마지막으로 최후의 한마디.
네. 여러분, 신성한 보호를 받았을 때 넬라굿이 아닌 신보굿.
카제로스에서 1550 홀리나이트 키우고 있는 사람인데 서포터로서 홀라를 키우면서 너무 좋았던 부분 중 하나가 단순하게 서폿이라서 쉽다, 레이드에 참석이 쉽다 그런 거보다는 저는 이제 친구들이 처음 시작을 했을 때 레이드를 처음 try 할 때 딜러로 밀어주는 게 아니라 안 죽게 도와준다는 그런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딜러들이 죽을 만한 그런 딜을 대신 맞아줄 수 있고 카운터나 그런 것들 기믹을 최대한 수행해주고 무력이랑 부위 파괴를 최대한 진행을 같이 해줘서 딜러들이 최대한 딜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줄 때에 스스로 좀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21번째 클래스 절구싸개.
안녕하세요. 실리안 서버에서 1595 바드 키우고 있습니다.
바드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일단 제일 장점으로 바드로 스토리를 미시면 다른 어떤 캐릭으로도 스토리 미는 게 재밌어진다. 딜러로 쉽게 쉽게 하는 것보다 바드로 어렵게 어렵게 하다 보면 다른 캐릭은 상대적으로 쉬워 보인다. 타워 25층, 권자 25층 바드로 밀었다. 자긍심이 있습니다. 이것도 장점인데 카드가 다른 딜러분들에 비해서 체력을 위주로 하는 카드를 채워주면 돼서 쉽고요. 음식을 하나도 안 먹었을 때 피가 18만 2천 정도 되는데요.
네.
심포니아와 Wind of Music 수연까지 해서 순간적인 쉴드 양이 34만이 나옵니다.
우와.
거기에 이제 빛의 광시곡이라고 파티원들만 적용해주는 보호막을 따로 더 씌워줄 수 있어요. 그러면 34만에서 더 올라가죠.
아, 네. 저는 아만 서버에 서식하고 있는 1591.66 바드이고요. 네, 남바들입니다.
많은 캐릭터 중에서 바드를 선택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서포터니까 선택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바드는 로아에서 근본이잖아요.
네.
근본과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바드를 선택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그 장점을 좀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파티를 보는 눈이 넓어져요. 딜을 넣다 보면은 내가 어디에 있고 몬스터가 어디에 있는지만 보게 되는데 서포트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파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볼 수밖에 없어요.
케어를 해줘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러다 보면은 이제 다른 캐릭으로 갔었을 때도 이러한 요소들이 굉장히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바드에 대한 한마디를.
3버블 용맹 들어갔습니다.
1580 바드입니다.
아이고.
바드만 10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10개를 그렇게 키우세요?
파티를 가고 싶은데 서포터가 없대요. 그래 갖고 '그래 그럼 내가 하나 더 키우지 뭐.' 하다 보니까 10 마리가 됐네요.
자, 그럼 우리 바드 많이 해보셨는데 바드에 대한 우리 장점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하프로 세상을 구한다.
네.
현실에서는 힘들어도 게임에서는 누군가에게 당신이 영웅이 될 수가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수연으로 상태 이상 해 주고 광시곡 해 주고 적절하게 이제 절구 딱 깔아주면은 '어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왜 살았지?' 하면서 본인이 잘해서 산 줄 알겠지만 바드가 살려준. 그때 이제 잘하는 플레이어들은 칭찬 뭐 이런 거 날려주면은 바드는 그 이모티콘만으로 소소한 행복을 느낄 줄 아는 그런 감성? 그리고 피면기도 되게 좋은 편이라서 그리고 발탄에서 막 반격 터진다 뭐 이러면 남들 시정 쓰잖아요. 저희는 광시곡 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속하시면은 천상이랑 음파 공증이 무한이에요.
받아보고 싶다.
맨날 줬잖아, 이 사람아.
자, 그럼 우리 에카님 마지막으로 최후의 한마디 한번 듣고 싶거든요.
흔히들 말하는 날먹바드 좀 없었으면 좋겠고 제발 정화 좀 주세요.
<laughs> 아니, 뭔데요? 할 말 해보세요. 예.
제가 극특 바드 키우잖아요. 버블 수급용으로 풍의 서곡이라는 스킬에 전설 풍요를 박으면 그 한 칸 중에 반씩 차요. 근데 거기다가 다른 스킬도 풍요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뭐 좀 스킬 좀만 맞추면은 2버블은 기본이고 거기다 심포 쓰면 바로 3버블이거든요. 힐량도 늘어나고 버블 수급이 잘 되니까 유지력도 은근 좋아요.
좋아요. 그럼 우리 매니저님 최후의 한마디.
금강연화가 제일 맛있다.
뭔 똥 같은 소리예요.
용맹 줬을 때 반응이 제일 맛있어요.
마지막 클래스. 어쩔 TV 저쩔 TV 쿠쿠루 빙뽕 아무랑공 죽이고 싶죠. 내가 사는 거 모르죠. 못 죽이죠. 약오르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로진님 반갑습니다.
지금 1490 도화가를 키우고 있는데, 네.
그러면 바드에 비해서 도화가가 어떠한 차이가 있어요?
제일 큰 차이는 훨씬 더 전략이 필요한 게 맞고 딜러분들이 조금 더 능동적으로 저의 supporting에 참여를 해주셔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제가 구슬을 띄워놓으면 그분이 안 먹으면 그게 힐이 안 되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제가 차라리 먹어서 조금이라도 회복을 해드릴 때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정화 스킬이 있다는 게 <laughs> 제가 도화가를 키웠던 게 일리아칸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서 키운 것도 있었거든요. 포탈을 제가 설치를 하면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정화가 돼요. 근데 아이덴티티 게이지도 4분의 1 구슬이 채워지고 정화를 위해서 쓰는 거기도 하니까 탓이라고 까는 건 아니다 항상 이런 걸 알아주셨으면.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최후의 한마디가 있다면은?
네. 아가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홀리 1597, 바드 1560, 도화가 1490을 키우고 있는.
이야, 네, 한번 우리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도화가 꼭 말하고 싶었던 게 있으셨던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제가 서포터 3개를 다 키우다 보니까 각각의 서포터들의 장단점 그것들이 조금 설명을 드리는 게 도화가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처음엔 바드부터 말씀드리면 바드의 완전 특장점은 한 버블이 있어서 한 방을 몰 때는 바드가 어느 서포터보다는 무조건 최고예요.
와, 네네.
그리고 도화가가 나오기 전에는 홀리는 지속 딜러들 분들한테는 홀리가 제일 좋았거든요. 약간 원딜형, 그러니까 힐 버블을 받으러 돌아다니거나 supporting을 케어해주려고 모이거나 막 할 필요 없이 초기오라 근처만 있으면 힐과 딜이 동시에 되니까 지속 딜러들 중에서도 약간 원딜이신 분들이 좀 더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제 도화가 같은 경우는 단일 힐적인 면에서는 세 캐릭 중에서 최고예요. 아덴적인 면에서는 이제 계속 2버블을 쓰는데 버블을 채울 수 있는 수급적인 면에서는 홀리랑 비교할 정도로 엄청 잘 차요. 각 서포터들마다 딜러들의 mana를 채워주는 스킬들이 있어요. 도화가 같은 경우는 해우물의 그런 스킬이 있는데 근딜 지속 딜러분들한테는 도화가가 더 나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각성기적인 면에서는 바드의 2버블이지만 홀리만큼 자주 쓸 수 있어요. 바드와 홀라를 짬뽕 시켜놓은 딱 그런 약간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이도 면에서는 홀리나이트가 국밥이고요. 제일 쉽고요. 그다음에 바드 다음에 도화가인 것 같아요. 사용자가 손맛이 좀 타는 캐릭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우리 이야기 너무 잘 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최후의 한마디가 있다면은?
빨리 기상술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분도, 기상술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전 직업 각 각인마다 모든 게 다 끝났는데, 요거는 제가 유튜브로 편집을 해가지고 클래스별대로 내가 편집할 거냐고? 아니, 당신이요. 그리고 새벽님.